다 함께 묵상하시고 교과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참 특이하죠? 세 장으로 돼 있어요. 세 장. 왜 세 장인지 한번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를 향해 써야 되죠? 안 넘어가는데. 아, 이거 위인가요? 아, 저기. 네. 네. 제가 넘긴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넘어갔습니다. <laughs> 기역절 함께 큰 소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여기만 꺼졌네요. 여기 좀 켜주세요. 시작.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베드로전서 1장 6절 말씀입니다. 여기 제가 기역절 말씀 가운데 빨간색 두 개를 칠했고 파란색 두 개를 칠했습니다. 중요한 단어란 얘기죠. 잠깐 뭘 합니까? 근심합니다. 근데 뒤에 가서 오히려 여기 또 크게 기뻐한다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근심하는 것은 잠깐이고 뒤에 가면 오히려 크게 기뻐할 수 있다는 얘기죠. 희망적인 기역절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목이 세 장인데요. 넘겨주세요. 저 뒤로요. 이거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왜 세 장인지 설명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그림이 나와 있는데 세 장이 그냥 세 장이 아니죠? 뭔가로 이렇게 덮여져 있는 세 장이에요. 이게 물론 색깔이 하얀색 같은데 어쨌든 이 검은 천이라고 생각하시고 검은 천으로 같이 덮여져 있는 세 장입니다. 이 그림이 있고 그 옆에 보니까 음표가 나와 있죠? 노래가 떠오르시죠? 예. 새가 새로운 노래를 배울 때 모습을 이제 그림으로 담고 있는데, 저렇게 덮지 않은 상태에서 새한테 새로운 노래를 가리키면은 아무리 불러줘도 제일 못 배운대요. 근데 이렇게 검은 천을 덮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게 해놓고 새로운 노래를 무한 반복시켜서 들려주면은 그 새가 잘 배운대요. 듣고 아마 집중해서 들을 수 있으니까 그렇겠죠? 보이는 게 없이. 그리고 나서 저 검은 천을 걷어도 그 새는 그 노래를 기억하고 새로운 노래를 잘 배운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가리키는 교훈이 뭘까요?
뒤로 한 장만 넘겨주세요. 이 검은 천은 시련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새로운 노래는 뭔가 교훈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가르쳐주고 싶으실 때는 이런 검은 천, 즉 시련을 통해서 우리를 일부러 시련 가운데 이렇게 갇힌 상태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그런 환경을 허락하시고 우리가 또 그런 환경에 있을 때 새 노래, 즉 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교훈을 우리가 잘 배울 수 있다라는 것이 오늘의 주제인데요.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오늘 나에게 가르쳐 주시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고 싶어 하시는 새로운 새 노래는 무엇일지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까 앙겔로스에서 새로운 곡을 이제 발표해 주셨는데 전 개인적으로 내용이 너무나 감동적이었어요. 우리가 하늘에 가서 있을 광경을 아마 그린 것 같은데 거기에 잠깐 새 노래가 나왔었죠? 예. 예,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고 싶어 하시는 새 노래가 무엇인지를 한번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장 넘겨주세요. 우리 간단하게 짧은 시간 동안 말씀 묵상을 잠깐 하고 교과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길지 않기 때문에 제가 한 1분 정도만 시간을 드릴게요. 한번 천천히 읽어보세요. 종이 다 받으셨죠? 예, 네. 이 말씀 가운데 첫 번째, 세 번째, 세 가지 말씀이 있는데 첫 번째 말씀 가운데는 이게 그거죠? 홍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다음에 바로 홍해에 갔는데 그 상황에서 이제 뒤에서는 애굽 군사들이 쫓아오고 앞에는 바다가 있고 양옆에는 산이 있고 그야말로 여기 <clears throat> 갇힌 바 되었다고 표현되어 있는데 정말 광야에 갇힌 바 된 상태가 됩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쉽게 말해서 새장 속에서 검은 천을 갖추신, 이렇게 감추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을지 여기 빨간색 글씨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저 사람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기 위해서. 예. 오늘 말씀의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가 시련을 당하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분을 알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 그게 제가 공부하면서 느낀 결론이었고요. 두 번째 말씀 가운데도 이제 두려워하는 표현이 나와 있고, 세 번째 말씀에는 이제 홍해를 건너서 광야로 들어갔는데 바로 마주친 게 한 3일 길을 걸었는데 물이 없잖아요. 물이 없는 상태에서 도착한 곳이 마라라는 곳이었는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물을 주셨는데 그 물이 어떤 물이었어요? 쓴 물이었어요. 쓴 물. 3일 동안 물을 못 마셔가지고 갈증에 있는 사람한테 쓴 물을 줬다. 약간 좀 여러분 인간적으로 볼 때 하나님이 좀 너무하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수 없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주 진짜 험한 환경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십니다. 그 이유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게 하기 위함이었죠. 우리 첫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한 장 넘겨주시고요. 여기서 검은 천이 바로 시련을 뜻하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이 검은 천은 꼭 있어야만 하는 것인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검은 천, 즉 시련은 필수적인 것인가 아닌가? 여기에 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 시련이 필수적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1번을 하시면 되겠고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시련은 없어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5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한번 2, 3분 동안 나눠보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3번, 4번이 없기 때문에 1반, 2반만 있네요. 우리 2반은 아주 빨리 끝난 것 같은데 2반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2, 4번은 시련은 필수다라고 1, 2라고 생각했고요. 나머지는 3, 4, 5에
2번이 더 많았죠, 2번이. 네. 네. 그리고 우리 1반. 네.
저는 1, 2번이 많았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3, 4, 5번이 더 3, 4번에 집중돼서 많이 있었어요.
우리 저 1반은 3, 4, 5번이 더 많으셨. 네. 혹시 거기에 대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래도 누군가는 그래도 뭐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그래도 시련 오면 조금 더.
없는 게 더, 그래도 없는 게 더 좋은 것 같다. 많이 살아보니까. <laughs> 네. 네, 다양한 의견을 주셨는데요. 여기 지금 글이 나와 있지만 인생은 목표가 있는 여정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가나안, 하늘 가나안을 향해 가고 있는 여정인데 그 하늘 가나안을 가기 위해서 꼭 거쳐야 되는 관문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가면서 편하게 가면 정말 누구나 사람들이 생각할 때 기왕 가는 것 좀 편하게 가면 어떨까라고 생각하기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하지만 어쨌든 여기 지금 말씀 가운데 한 얘기는 하나님께서는 그런 시련 가운데 우리를 허락하신다는 거, 그리고 또 이제 가나안을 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련들이 있는데 그 과정 속에서 여기 우리 받으신 유인물 보시면요. 유인물 속에서 14번 보시면요. 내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해주는 장치가 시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를 우리가 시련 없이 살아간다면은 좀, 물론 그러고도 뭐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시련을 통해서 더욱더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다는 그런 얘기고요. 우리가 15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풍요로운 일상을 보내다가 광야에서 죽는 삶을 동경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16번에 나와 있듯이 마라와 르비딤을 만나, 르비딤에서는요 하나님께서 물을 주셨, 아예 물이 없었어요. 거기서는. 마라에서는 쓴물을 주셨는데 르비딤에서는 아예 물이 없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고난을 주시면서 결국은 하나하나 이렇게 가나안을 향해서 전진해 가는 것이 바로 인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7번에 나와 있지만 물이 없자 부르짖는 이스라엘. 18번에 나와 있죠. 하나님께 부르짖어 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 받는 축복. 그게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19번에 나와 있죠. 시련 상황 속에서 부르짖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만날 수 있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질문이 지금 여러분께서 말씀하셨던 그 부분이랑 상당히 그 맥을 통하는 질문인데요. 넘겨주세요. 고통을 벗어날 길을 준다면 누구든 따르겠다. 아주 높은 점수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고통을 벗어날 길이 있으면 어떤 상황이든 누구든 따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5번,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1번입니다. 네, 2, 3번 드리겠습니다. 네, 1번 먼저 여쭤볼게요.
답을 안 하시는 몇 분들이 계시긴 하지만 그래도 대다수의 분들이 따르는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네. 나는 웬만하면은 좀 편하게 살고 싶다라는 게 우리 예문 교우님들의, 특히 이제 일반 분들의 <laughs> 아주 지배적인 생각인 것 같네요. 네, 2반 어떻게 나왔나요?
저희는 3이 5분이고요.
네.
2가 3분, 1이 1분.
그래도 3, 네, 3까지 꽤 많이 나왔습니다. 예. 예, 그래서 사실 이건 인간적으로 볼 때 누구나 당연한 것 같아요. 좀 편하게 살고 싶어 하는 게 누구나 사람의 욕구인데, 시련의 역효과, 그리고 그러니 나는 주지 마세요. 저는 누구든 따라갈 겁니다. 이게, 잠깐만, 죄송합니다.
금방 찾아볼게요.
제가 편리를 따라갔나요? 네. 예. 시련을 마주칠 때 사람들이 두 가지 반응이 있습니다. 우리 뒤에 해설 보세요. 해설 보시면요, 10번으로 가는 사람이 있고 11번으로 가는 사람이 있어요. 시련을 벗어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벗어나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시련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더 붙잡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시련을 이라는 거를 사이에 두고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사람과 예수님으로부터 더 가까이 가는 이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을 있다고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런 것 같아요. 편하게 살기 위해서는 약간 특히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생활 때문에 오는 시련들이 많잖아요. 뭐 안식일 문제도 그렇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신앙을 포기하면 좀 더 편하게 돈도 더 많이 벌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올 수 있어요, 사실은. 그렇지만 이 시련을 내가 이렇게 벗어나지 않고 내가 극복하면서 내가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제가 볼 때는 두 가지 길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다음 질문이 이제 가장 두려운 시련이 뭐냐는 질문인데요. 잠깐 넘겨주세요. 요거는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한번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가장 두려운 시련은 뭔지, 돈 문제인지, 건강의 문제인지, 관계의 문제인지, 뭔가 허무하다라는 그런 문제인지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다음 넘겨주세요. 마지막 질문인데요. 사실 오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이 관계라는 부분이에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또 사람 간의 관계. 네 번째 질문은 바로 그런 질문입니다. 서로의 관계를 굳게 해줄 시련이라면 받을 의향이 있다. 여기서 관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도 될 수 있고 사람들 간의 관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런 관계를 뭔가 이 시련을 통해서 굳게 해줄 수 있는 시련이라면 나는 받을 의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O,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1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청년반이 지금 들어오고 계시는데요. 제가 오늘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오늘의 주제는 새장이라는 건데, 새장. 새가 새로운 노래를 배울 때 그냥 배우는 것보다 새장을 갖다가 검은 천을 갖다 씌워놓고 안 보이게 한 상태에서 노래를 배우면 잘 배운다 그래요. 노래를, 새로운 노래를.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검은 천이 시련을 말하는 거예요. 인생에 있어서 시련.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그냥 있는 것보다 이 검은 천처럼 뭔가 시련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새 노래, 즉 뭔가 교훈이 있다는 그게 오늘의 내용이고요. 그래서 지금 질문들이 이런 꼭 검은 천이 꼭 있어야 되느냐라는 질문이 있었고, 내가 웬만하면 피할 수 있을 때 나는 피하고 싶은지 아닌지 이런 질문도 있었고요. 마지막 질문은 서로의 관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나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관계를 위해서라면 나는 이 시련을 맞을 의향이 있다, 있느냐라는 질문이 지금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이었습니다. 한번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시고 우리 2반부터 얘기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4가 한 분, 3이 세 분, 2가 세 분.
네, 2반은 보니까 아주 중립적인 분들이 대체로 많으신 것 같습니다. 예, 우리 1반 어떻게 나왔나요?
네, 저희는 1, 5, 2, 1, 4, 1, 5, 5, 5, 5,
양쪽으로 이렇게 갈리네요. <laughs> 극과 극으로 가고 있네요. 네. 예. 그런데 여기 참 재밌는 글을 구목사님이 밑에 쓰셨는데, 그래도 싫다면 무슨 관계? 5번이신 분들은 도대체 무슨 <laughs> 관계인지 여쭙고 싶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하여간 우리가 관계를 위해서는 나는 시련을 희생할 수 있다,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다, 관계도 중요하지만 나는 시련은 싫다라고 <laughs> 생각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다음 그 화면을 좀 넘겨주세요. 지금 시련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위로의 말씀인데요. 수요일 소지 글 가운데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시련이 무엇이었든 간에, 그들이 겪은 고난이 어떠하였든 간에 그것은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받을 영원한 상급과 비교할 수 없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시련이 아무리 클지라도 지금은 너무 크게 느껴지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하늘에 가서 받을 영원한 상급을 생각한다면은 사실 기간으로 봐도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 길어야 100년을 살고 있는데 100년 동안 아무리 힘들게 살아도 영원토록 느끼는 그 행복과 비교할 수 있을까? 예, 여기 비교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길어야 100년을 살고 있는 인생이지만 그 기간 살 동안 영원한 세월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살아간다면은 이 짧은 기간 겪는 시련들을 좀 더 우리가 겪어 좀 이렇게 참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싶은 생각에서 제 말씀을 준비했고요. 이 영원한 상급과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예요. 해설 가운데 보시면요, 24번을 보세요. 우리가 하늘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사람들인데 가나안은 하나님과의 약속으로 맺어진 무엇의 땅입니까? 관계의 땅이에요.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튼튼하고 그렇다면 우리는 그곳에 갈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25번에 어떻게 돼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는 물리적인 세계에 속한 것이 아니라 금융위기나 기후변화와 같은 글로벌 문제에도 오히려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는 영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다는 그런 성경 말씀 가운데 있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는 세상에 어떤 시련이 오더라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진짜 본인의 마음만 변하지 않는다면 굳건하게 갈 수 있다고 그런 얘기고요. 그 관계가 잘 돼 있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영원한 상급 우리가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저기 한 화면을 넘겨주시고요. 오늘의 결론입니다. 시련의 핵심은 눈앞에 있는 고통이 아니라 그 시련을 통해서 여호와를 찾고 알게 되는 것. 내가 시련을 통해서 시련을 내가 피해갈 것인가, 아니면 그 시련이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찾고 또 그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내가 발견할 수 있을 것인가. 예. 지금 말씀드렸던 이 내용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어 하시는 새 노래가 아닐까라고 생각해 보면서 묵상하시고 교과 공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